아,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감. 오늘 그 첫 번째 말씀을 다 읽으셨잖아요. 아, 저는 이 말씀을 며칠 계속 이렇게 이제 꾸준히 읽으면서 막 전의가 막 불릴 듯 일어나더라고요. 야, 우리를 다 어린 양의 군사로 부르셨구나. 그래서 아, 우리가 지금 이 그 하나님의 군사로서 가야 되는 길에 지금 야곱이 그 베델로 올라가는 길에 자기의 그 모든 것이 정리되고 그 자기의 집을 그, 그 마련하기를 위했는데 이것이 실패하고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온 이 사건이, 아, 지금 이것이, 이것이 다 우리의 그 사건이잖아요. 다 우리가 그 돌아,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오는 이 사건이 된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생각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 이 길이 중요하구나, 길. 이 길을 제대로 가야지 길이 아닌 곳에서 아무리 노력하고 아무리 힘을 들여도 그것은 헛수고구나. 왜? 목적지가 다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주님이 우리를 이끄신 길은 하나님의 집으로 회복되는 길이고 동산으로 회복되는 길로 지금 우리를 부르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기대, 길을 제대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부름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삭이라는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셔가지고 우리를 그 야곱 안에서 연단해서 어디로 어디로 이끄시는가? 바로 그 예수 안으로 이끄시는 거예요. 예수의 길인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의 모든 인생이 그 아브라함으로부터 부름받은 것처럼 부름받아서 이삭으로 새 생명으로 거듭나서 우리가 연단받고 단련되는 것은 바로 예수라는 이 한 분 안으로 우리가 그 연합되기 위해서 구속받기 위해서 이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이 길이 아닌 길에서 노력하고 우리가 힘을 쓰는 거는 다 헛수고구나. 그래서 지금 야곱이 온 이 길이 바로 우리 길이 된 것처럼, 아, 우리가 길을 제대로 들어섰구나. 그러니까 이 길이 제대로 들어서야 그 안에서 잠깐 넘어질 수도 있고 잠깐 이렇게 졸 수도 있고 헤맬 수도 있지만 길 노선을 바른 길을 노선에 들어와서 그 기차를 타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잠깐 졸아도 되고 잠깐 넘어져도 괜찮은 거예요. 왜냐하면 노선을 바로 들어왔기 때문에. 근데 이 노선이 틀린 곳에서 우리가 그 헤매고 있으면은 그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아, 야곱이 지금 들어온 이 길이 우리 길이 되었다는 것이 저는 읽으면서 너무너무 진짜 감사가 되는 거예요. 아, 우리를 이 길, 야곱의 길, 종, 종국에는 예수 안으로, 예수와의 연합 안으로 이끄는 이 길, 정통의 길로 우리를 이끄신, 아, 우리 주님이 우리 앞에 계시다는 것이 너무 감사가 되고, 그래서 이 야곱은 자기가 이제 살아야 할 곳이, 아, 내가 살아야 할 곳이 하나님의 집이었구나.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서 내 집을 마련하려고 했던 것은, 아, 이게 안식, 내 영원한 안식처가 되지 못했는데, 아, 내가 이 하나님의 집, 엘 베델로 돌아와 보니까, 아, 여기가 내가 영원히 살아야 할 내 집이고 내 본향이고 내 고향이구나. 아, 이 집으로 나를 이끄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의 모든 그, 그 일생을 그, 그 속속들이 연단하셔가지고 이 길로만 길을 트셨구나. 이거를 알게 된 게 그 야곱의 길인 것처럼 저도 이제 교회 안에 들어와서 딱 보니까 야, 하나님이 나를 교회 안으로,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동산이잖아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사는 곳이 동산이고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아, 이 길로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아, 나에게 있잖아요. 모든 것을 다 안 되게 하고 다, 문, 다 없어지게 하고 끊어질 건 끊어지게 하고 종국에는 나의 그, 그, 나를 꺾으셔가지고 이제는 내가 갈 곳이 없어서 오직 내 눈을 하나님의 나라에게만 둘 수밖에 없는 그 사람으로 우리를 그 빚으셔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집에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살 수 있는 이 사람으로 발견되는 게 우리가 야곱하고 같은 운명 안에 같은 노선 안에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발견되더라고요. 그래서 야곱은 이제 이 길로 오기 위해서 모든 것이 다 정리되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유모 데보라도 죽고 아버지 이삭도 죽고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십칠 년을 고생해서 얻은 라헬도 죽고 또 라헬이 낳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 요셉까지도 죽, 죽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잃고 오직 그 자기 그, 그 빈 몸, 그, 그 자기 홀로 단신, 자기 혼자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아, 이 길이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이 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에게도 많잖아요. 사랑하는 남편도 있죠. 자식도 있죠. 아내도 있죠. 어? 얼마나 많은 것이 많아요. 소유도 있죠. 뭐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오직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너, 너 흙으로 지어진 숨이 코에 붙은 네 인생 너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죽음의 길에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이끄신 그 길에 가보면은 정말 있잖아요. 마지막 순간에 가보면 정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만 남는 것이지 거기는 뭐 내 남편도 없고 자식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오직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너와 나의 관계가 무엇이냐 요 하나만 딱 남는 그 자리로 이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자리에 모든 것이 다 정리되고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가는데 아, 요셉, 요셉이 살았다는 이 소식을 듣게 된 거예요. 야곱이. 그것도 야곱, 애굽에서 너무나 잘 돼갖고 총리가 돼가지고 그 바로의 그 왕궁에 수레를 보내가지고 아, 야곱이 이제는 아, 내 아들이 진짜 살았구나. 이제 이렇게 믿게 됐는데 옛날 야곱 같으면 연단받기 전에 야곱 같으면 맨발을 들고라도 막 나가갖고 아들을 찾아갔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연단을 받고 나니까 이제는 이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단을 쌓고 주여 내가 이 길을 가야 됩니까? 안, 안 가야 됩니까? 이것을 묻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연단을 받고 보면 이제는 이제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사람이 안 되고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하나님의 하시는 것을 볼 수밖에 없는 그 사람으로 우리를 다 조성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면 내 생각이 앞서기 전에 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구나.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아, 내가 그걸 잠잠히 볼 사람이구나, 이렇게 알아지니까 내 인생이 문제가 있고 풍랑이 일어도 잠잠한 거예요. 근데 옛날 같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고 내 생각이 막 번민해가지고, 아이고 내가 이걸 이렇게 봐야 되나 저렇게 봐야 되나 이러다 보니까 당시 그 내가 손을 쓰면 잠깐은 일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손을 쓰는 거는 잠시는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이게 완전한 해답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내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두고 보자 하고 하나님의 그 손에 그 일을 맡기고 기다리잖아요. 하나님이 처리하시면 완전하게 처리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우리 손을 대면 안 되는구나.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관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손대셔야 이것을 완전하게 그 해결하시는구나. 이것을 이제 점점 더 이렇게 깊이 이렇게 이제 경험하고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갈 수밖에 없는 그 길로 이렇게 가고, 한번 동산을 떠나본 사람, 하나님의 집을 떠나본 사람은 이제 다시는 이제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 세상으로 내려갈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다. 이 말씀이 저번에도 목사님이 말씀하시면서 한 번 불에 데어본 사람은 불 가까이 가지 않고, 한 번 물에 빠져갖고 죽을 뻔한 사람은 물에 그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세상에서 그 경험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목사님이 그러셨거든요. 우리가 돌을 닦는 것보다 세상이라는 그 훈련 연습장에서 우리가 얼마나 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그 나의 본향이고 나, 내가 영원히 살아야 할 곳인지 내가 그 겪어보지 않으면은 또 있잖아. 어떤 여지가 남아고 또 돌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살면서 아, 이곳은 내가 살 곳이 못 되는구나. 왜냐하면 세상은 있잖아요. 내가 능력이 있을 때는 나를 웰컴 웰컴 해요. 오라고 해요. 근데 능력이 없으면 바로 그냥 차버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어떤 능력과 나의 어떤 그 소유와 나의 어떤 그것을 원하고 나를 오라고 하는 것이지, 내 존재를 보고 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밖에 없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이 나를 존재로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 능력이나 내 소유나 어떤 것이 필요한 게 아니고, 내 어떤 것이 필요한 분이 아니고, 나를 존재로 지으신 분, 나를 당신의 형상으로 껍데기로 지으셨기 때문에, 당신이 들어와서 살 형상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나는 너 존재만 필요하다. 나는 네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사람을, 인생을 찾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면 그 나의 어떤 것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나라는 이 형상으로 지어진 이 하나님을 담아서 표현할 그릇으로 지어진 나라는 존재를 필요로 하시는구나. 이것을 알게 되니까 우리가 아무 부담 없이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우리를 그 존재의 길, 그, 그 형상의 길로 이끄신 분, 그래서 예수님은 그 길로 우리를 이끌기 위해서 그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지는 이는 동산의 일이 아니래요. 우리가 동산을 선악과를 먹고 동산을 나왔기 때문에 이 동산으로 가는 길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유 동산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그런 개념도 없었고, 아 동산 안으로 우리가 회복이 돼야 된다? 이런 개념이 전혀 없었어요. 저는 믿음 생활할 때 그냥 예수 잘 믿고 예수 잘 믿고 그 봉사 열심히 하고 내가 믿음을 확고하게 다지면은 아 우리가 다 그, 어? 그 면류관을 받을 그 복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살았지, 아 내가 하나님의 동산을 나온 사람이고 내가 하나님의 동산으로 회복돼야 되는 사람이, 사람이라는 개념이 절대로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지는 이 짐을 담당하셔야 되는가? 우리를 그 잃어버린 사람의 위치, 그 사람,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될 동산 안으로 회복하기 위해서는 이 정상적인 위치에 있는 이 사람이 그 우리를 그 포함하고 하나님 집으로 그 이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을 떠났다는 말은 우리가 위치를 떠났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사람이 사람의 위치에 있어야 하나님이 그 안에 그 생명이 그 분배받아서 하나님과 함께 동역할 하나님의 그, 그 아들이고 하나님의 그 저기 신부로 지었는데 우리가 그 길을 떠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있잖아요. 당신의 신부를 잃어버리고 우리는 생, 영이요 생명이신 내 생명이 안 들어오니까 무엇으로 채워도 인생이 허무한 거예요. 무엇으로 채워도. 능력으로 채워보고 소유로 채워보고 지식으로 채워보고 채워볼 수 있는 모든 걸로 채워봐도 항상 인생이 있잖아요. 공허와 혼돈과 흑암인 거예요. 허무한 거예요. 그래서 있잖아요. 저는 가끔 이렇게 우리, 우리 애슐리가 물어봐요. 엄마, 엄마 저렇게 유명한 연예인이 자살을 했대. 돈도 그렇게 많고 유명하고 그렇게 잘 나가는 연예인인데 자살을 했다는 거예요. 왜 그러는가? 아무리 아무리 채워도 영이요 생명이신 하나님, 우리의 그, 그 생명이 채워져야 되는데 아무리 사람들이 알아주고 유명하고 돈이 있고 소유가 있어서 자기 마음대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도 그 인생이 있잖아요. 허무하니까, 채워도 채워도 허무하니까 그냥 이렇게 끝내자. 결국은 그 저기 자기가 선택한 것이 자살의 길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인생은 어쩔 수 없이 그 생명이신 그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으면은 아 인생은 허무한 것이구나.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이게 있잖아요. 좋은 말로 하면은 우리가 우리의 원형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지만 다시 말하면은 흙에 와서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간다. 이게 너무너무 있잖아요. 그게 허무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셔갖고 우리를 그 구원하신 그 이유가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누구인지 보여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된다는 말은 하나님의 목적 안으로 회복되는 것이더라고요. 하나님의 목적 안으로. 그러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인가? 우리를 동산 안으로 회복해가지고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사는 영역이 동산, 이 동산이 회복되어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연합을 하여야 우리가 있잖아요. 결혼 생활이 가능한 거더라고요. 이 결혼 생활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고 그 동산의 회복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요일 날도 보니까 제가 교회 가서 보니까 아유 이렇게 스카이프 하는 것도 좋은데 교회에 가서 직접적으로 언니 오빠들을 보니까 너무너무 있잖아요. 기쁘고 행복하고 그 마음에 알 수 없는 그 기쁨이 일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와, 교회 생활이 왜 필요한가? 그 연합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과 내가 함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 교회 생활이 우리에게는 없어서 안 되는 정말 있잖아요. 우리의 삶의 핵심인 거예요. 핵심. 그래서 하나님의 생활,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서 이 동산 안으로 회복돼서 생명나무 열매이신 그 그리스도를 먹고 우리가 연합이 되어야 되는구나. 그래야 우리의 결혼 생활이 풍부하고 풍성해져야, 그래야 이것이 동산이 회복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있잖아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세계, 바로 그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동산의 개념도 하나도 없던 우리를 그 하나님이 참 사람의 원형, 참 형상의 신 그 예수를 봐야 되는 거더라고요. 우리는 항상 내 참 인생의 본이신 예수를 항상 봐야 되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교회 생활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보는 생활이다. 참 사람의 원형이신 예수를 보고 그 예수에게로 와서 내게로 와서 먹고 쉬어라. 목사님이 그러셨잖아요. 교회는 일하는 곳이 아니라 먹고 쉬는 곳이다. 그러니까 참 생명 되신 생명나무 열매신 그 인격을 먹고 쉬는 곳이 교회 생활이고, 먹고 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생명이 자라서 자라게 되면 우리가 연합을 하게 되거든요. 애를 낳아야 되기 때문에, 아이를 낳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하는 것보다 아, 우리가 먼저는 그리스도 생명나무 열매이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는 저 인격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을 우리가 먹고 쉬고 우리가 먼저는 자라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 삶이 우리에게 이루어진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예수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다른 이름을 주신 바가 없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동산, 하나님과 연합의 세계는 오직 예수로만 가능하다. 그러니까 예수 이 분을 봐야 아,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그대로의 사람, 사람이 정해놓으신 그대로의 위치에, 정상, 정상적인 위치에 있는 그 사람을 봐야 우리가 그 하나님의 동산으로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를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생활을 매일매일 그 예수를 보고 그 안에 나 자신이 발견 것이 발견. 아, 나라는 사람, 사람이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라고 하나님 나를 지어놓으신 게 아니고 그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서 나를 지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담아서 하나님을 표현할 그 목적을 위해서 인생을 지어놨기 때문에 그 인생의 그 위치를 내가 잃어버렸기 때문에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지금 발생하는 것이구나. 그러니까 내가 십자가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하는 저분, 피조물의 운명을 완전하게 폭로하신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운명이 내 운명이 되어야 되고 그분의 생명이 내 생명이 되면 인생의 위치가 있잖아요. 딱 회복이 되니까 더 이상 땀을 흘리지 않는 그 사람으로 이렇게 딱 회복이 되더라고요. 저도 저만큼이지만 이제 땀이 안 나요. 땀이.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내가 뭘 하려고 하는 노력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의 제사장은 땀이 흘리면 안 된다. 그래서 세마포를 입는다. 그 말은 내 인생을 내가 그 바꾸려고 어떻게 해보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의 아신 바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의 운명을 보고 그분의 운명 안으로 그, 그 포함되고 그분의 운명 안에서 발견되는 것, 이것이 교회 생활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 발견되면 인생의 모든 문제가 있잖아요. 원인 무효 되더라고요. 원인 무효. 그러니까 우리의 문제는 위치가, 우리의 위치가 틀어졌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생기는 것이다. 이렇게 알아지니까 너무너무 인생이 가, 그, 가벼워지고, 그러니까 우리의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져서 그분을 유일하게 나타내신 분이 독생자 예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만 그렇게 지어진 게 아니라 우리 인생도 그 그리스도 안에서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도 그 하나님의 생명을 분배받아서 그분을 표현할 독생자로 우리도 지어진 것이죠. 그 운명 안에서 발견되니까 저도 그렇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생명을 분배받아서 그걸 표현하다 보면은 아, 내 안에 이런 게 있는가 하는 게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목사님 그랬잖아요. 말씀을 들어야 우리가 표현하는 것이 우리가 뭐 지식으로 알아서 깨달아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있지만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 말씀이 표현돼서 나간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그 말씀이 내 안에 공급이 되어야 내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하는 사람으로 또 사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 그 부족하면 항상 있잖아요. 사탄에게 우리가 송사를 받고 속임을 받더라고요. 왜냐하면 사탄은 우리보다 고수이기 때문에 우리보다 높은 차원에서 지어진 우리보다 차원이 높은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 십자가의 운명 안에서 그 구속이 확실하지 않으면은 항상 있잖아요. 사탄한테 속아 넘어가고 송사 받더라고요. 그래서 교회는 구속이 확실해야 되는구나. 구속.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안에 있는 운명이라는 사실이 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지만 이, 이 아무것도 없는 이 껍데기 형상인 이 사람 안에 하나님이 오시기만 하면, 찾아오시기만 하면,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표현돼 나가고 하나님이 표현돼 나가면 내가 그 하나님의 그 전사로서 있잖아요. 사탄을 이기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의 그 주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내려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내, 내 구속이 정말 확실해야 되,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이 들어오고 자꾸 있잖아요. 어떤 것이 나를 흔들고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은 이 구속의 자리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구속의 자리. 그래서 우리가 매일 주님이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혀서 뛰어내리지 못하는 그 자리로 매일 그 말씀을 하시고, 또 교회에 있는 많은 분들이 십자가에서 뛰어내리지 못하는 그 말을 계속하는 이유가 그 자리에서 발견된 나만, 그것만 참 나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자리만, 그 구속의 주님만 남아야 우리가 더 이상 사탄에게 흔들리지 않는, 정말 요동치 않고 변개치 않는 자리로 우리가 이렇게 회복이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의 그 구속이 확실해지면 주님 안에 연합이 가능하게 되고, 주님과의 연합이 되면 그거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내가 형제 자매와 연합이 되는 사람으로 교회 안에 이렇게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속이 확실한 사람으로 연합하는 사람으로 살게 되면 있잖아요. 단체적인 한 몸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교회에 있잖아요. 과제는 그거 딱 하나구나. 구속 안에 연합되는 이 생활. 그러니까 연합돼서 주님의 한 몸으로 나타나야 사탄을 이길 수 있는 한 사회가, 하나님 나라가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개인이 아무리 풍성하고 아무리 충만해가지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고 있다 해도 이것이 나라가 되지 않고 주님의 몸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있잖아요. 우리는 항상 사탄한테 그 속임을 받을 수밖에 없고 사탄한테 항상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 대 사회, 나라 대 나라니까 나 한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 나라가 돼야 되는구나. 우리가 주님의 구속 안에 전부 다 십자가에 그 뛰어내리지 못한 그 한 주님 안에 우리가 연합을 해야 되는구나. 연합. 그러니까 내 앞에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어떤 형제가 이렇게 미워, 미워지더라도 저는 이제, 이제 어떻게 탁 미워, 미워지지도 않지만 딱 생각되는 게 뭐냐면 오늘 아침에 그렇구나. 교회 안에 저 한 지체가 없으면 있잖아요. 교회에 구멍, 구멍이 나는 거예요. 방주에 구멍이 나는 거예요. 방주에 구멍이 나면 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떼놓고 나면 내가 싫다고 이 사람 떼어내고 저 사람 떼어내고 나면 아무도 연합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내 마음, 내 생각, 내 요구, 내 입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십자가에서 매일 나를 그 구속하신 주님 안에 죽은 자로 발견되고 하나님 앞에 산 자로 내가 이 지체들과 연합을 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 한 사람이 없으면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 생각보다 더 중요한 게 아, 주님의 나라가 서야 된다. 주님의 나라가 한 몸에 나타나야 된다. 이것이 이렇게 생각되고 이렇게 깊이 이렇게 상고가 되고 보니까 야, 우리가 정말 매일매일 교회 안에서 할 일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려오지 못한 그 운명을 우리 자신으로, 당신 자신으로 매일 열어서 우리에게 먹이시잖아요. 먹이시는 그분을 우리가 깊이 보고 그 말씀을 깊이 소화해서 우리가 그 지체들과 연합하고 연합된 그, 그 은혜를 그 표현하는, 간증하는 이 삶, 이것만 필요한 거구나. 그러니까 이 은혜 안에서 이렇게 발견되고 보니까 야, 진짜 우리에게 무엇만 남아야 되는가? 나를 구속하신 주님만 남아야 되는구나. 구속하신 주님, 그분의 나, 그분이 나의 모든 것의 모든 것이 되니까 이제 저의 있잖아요. 소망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제일 원통한 게 뭐냐면은 주님의 말씀이 너무 꿀과 꿀송이처럼 단데 내가 그것을 표현하지 못할 때, 아, 그때 막 가슴이 막 있잖아요. 막 터질 것 같아. 막 미쳐버릴 것 같아. 표현하고 싶은데 표현이 안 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주님을 더 깊이 보고 구속의 주님을 보고 내가 더 분명하고 더 투명하고 더 확실히 표현해내는 것이 아, 이것이 이게 나에게 주어진 일이구나. 그러니까 그 한 분만을, 한 분에게 초점이 탁 맞춰지니까 아, 인생의 문제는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그것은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해결될 것은 해결되고 안 될 것은 또 안 될 것이니까 그건 나에게 맡겨진 게 아니고 나에게 주님이 주신 사명은 딱 하나구나. 구속하신 너의 주님 앞에 계신 앞으로 달려가시는 그 주님을 보고 함께 달려라. 그래서 예수님이 너는 다만 나를 따르라. 뭐 이 사람이 어떻게 되고 저 사람이 어떻게 되고 그걸 신경 쓰지 말고 너는 다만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신 주님의 그 말씀이 저에게 하신 말씀으로 이렇게 딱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를 그 어린 양의 신부로 단장하기 위해서 날마다 있잖아요. 어린 양 고기이신 당신의 운명을 우리에게 매일 열어서 먹이시는 아, 우리 주님이 우리 앞에 계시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교회 생활은 한편으로는 내 구속의 주님을 내가 누리는 것이고 한편으로는 사탄과의 전쟁이구나. 지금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는 게 지금 사탄과의 전쟁이에요. 왜? 세상에는 이런 말씀이 없거든요. 뭐 새 나라? 동산으로 회복? 뭐 하나님과 연합을 해? 이게 완전히 이런 말이 없어요. 근데 우리 교회 동산 안으로 예수의 운명 안에서 동산 안으로 회복되고 동산 안으로 회복된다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과 연합해서 하나님의 연합 표현체로 한 몸으로 나타나는 사회가 드러나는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위해서 매일매일 말씀도 하여튼간 열심히 들어야 되고요. 형제들의 간증도 깊이 들어야 되고 우리가 이 한 교회 생활을 위해서 모든 것을 투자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우리를 교회 생활이라는 한 몸으로 나타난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투자할 수 있는 이 마음을 주신 주님을 영원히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어.